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자, 지난번 body care 영상 1편에서 보여드린 그 팁들로 의외로 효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바캉스 이후 선번 입은 피부를 복구하는 피부 진정, 보습, 그리고 화이트닝 위주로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오늘은 그 이후 꾸준한 요청이 있었던 저만의 daily body care법과 등드름 케어법, 등드름 요청이 은근 많아요. 그 다음 여러분들 제모 모두 하시죠? 자, 제모 후 애프터 케어법까지 이 모든 걸 보여드릴 거고요. 참고로 바캉스 케어법 얼굴편 요청 정말 많이 해주세요. 왜 몸만 보여주냐고. <laughs> 자, 얼굴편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body care 영상 두 번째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저의 데일리 케어 방법 첫 번째, 사실 별게 없어요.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저도 끈적이는 걸 싫어해서 in-shower 바디 제품을 사실 사용하거든요. In-shower라는 거 말 그대로 샤워하는 도중에 바르는 제품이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그냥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발라주세요. 마지막에 수건으로만 물기를 닦아주면 오일처럼 묵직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로션이기 때문에. 귀찮아서 샤워 중간에 좀 끝낼 수 있는 거를 찾다가 사용하게 된 제품인데 의외로 너무 편하면서 여름에 사용하기 딱이더라고요. 일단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문지를 때 이게 완벽하게 흡수가 다 돼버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사지까지 충분히 병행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저는 바디 마사지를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1인이거든요. 데일리로 끈적이지 않고 좀 간편하게 이런 제품을 쓰긴 하지만 저도 스페셜 케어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저는 예비맘 크림을 발라요. 지난번 body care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바디 제품은 얼굴 제품하고 달리 기능성 제품을 찾기가 좀 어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워낙 고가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크림은 기능성에 저자극 테스트까지 거쳐있기 때문에 사실 웬만하면 발라도 실패가 없어요. 특히 일반 바디로션보다 보습력 같은 경우도 확실하게 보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많이 거칠어지면 예비맘 크림을 좀 즐겨서 발랐던 편인데 문제는 가격이 비싼 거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방법은 샘플이에요. 우리 평소에 기초 제품 같은 거 사면 샘플 되게 자주 받잖아요. 그런데 이 샘플을 버리지 마시고 바디로션에 샘플을 반반씩 섞어서 발라보세요. 그러면 바디 전용 기능성 제품으로 쓸 수가 있어요. 보통 샘플에도 기능성 제품을 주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이것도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이에요. 우리가 시중에서 파는 되게 비싼 바디 기능성 제품 못지않은 성분 함유로 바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심지어 뭐 화이트닝, 리프팅 이런 샘플들도 종류들이 정말 집에 많잖아요. 그날 피부에서 원하는 대로 종류대로 골라서 발라가는 재미도 있어요. 혹은 뭐 좋다 그래서 사봤는데 자기 피부에 개인적으로 안 맞아서 그냥 서랍에 넣어둔 기초 제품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버리지 마시고 바디 제품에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자, 두 번째로는 요청 많았던 등드름 케어법인데요. 자, 등드름이라는 거는 결국에 얼굴에 나는 여드름이 등에 나는 거예요. 문제는 등은 손이 잘 안 닿잖아요. 그래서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그리고 시중에서 파는 등드름 제품은 얼굴만큼 다양하지가 않아요. 게다가 가격도 비싼 제품들이 많고요. 제가 일부 영상에서 스프레이 방식 알려드렸었죠. 비타민C, 식염수에 녹여서 뿌리는 거 알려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각질 토너, 이거 같은 경우도 아하랑 바하가 함유가 되어 있는데 얘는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바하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아하처럼 각질만 녹여주는 게 아니라 녹인 각질 아래에 있는 피지까지 녹여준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러한 토너를, 좀 효과가 좋은 토너를 이런 미스트 통에 담아서 손이 잘 안 닿는 등에다가 뿌려주면 돼요. 물리적으로 뭔가를 빡빡 문질러주지 않더라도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 자체가 각질을 녹여서 그 안에 있는 피지에까지 침투를 해서 피지를 녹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뿌려주고 가만히 흡수만 시켜도 등드름의 완화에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평소 사용하는 여드름용 토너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티 트리 오일 혹시 갖고 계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방콕에서 사왔는데 국내 바디샵 같은 데만 가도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식염수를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렇게 미스트 통에 넣고 티 트리 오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흔들어서 등 쪽에 뿌려줘도 완화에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보세요. 대신 이렇게 섞어서 만드는, 특히 천연 뭔가가 들어가는 거는 항상 그때그때 한번 사용할 양만큼만 조금씩 만들어서 다 쓰고, 안 그러면 그냥 냅두면 변질돼요. 등드름은 아무래도 외부 자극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케어를 한 후에는 수면처럼 땀 흡수가 잘 되는 옷 있죠? 그런 거 입고 주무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제모 후 케어법인데요. 제모 같은 경우는 사실 사람들마다 선호도가 다 달라서 어떤 방법이 꼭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어떤 방법이든 제모를 한 후에 일어나는 후차적인 문제, 첫 번째가 뭐예요? ingrown hair죠. 자, ingrown hair가 뭐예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제모를 하고 시간이 지나면은 피부 위로 털이 다시 나야 되는데 그 위에 살처럼 각질이 생겨서 털이 바깥으로 자라지 못하고 피부 속에 파고들듯이 가끔 이상하게 닭살처럼 막 올라와서 그 안에 털이 있고, 그래서 뭔가 막 징그러워 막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막 못 참아서 그걸 막 쪽집게로 뜯는 분들도 계신데 큰일 나요. 2차 감염 생겨요. 이런 ingrown hair가 왜 생기냐면, 제모를 한 후에 각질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말 그대로 털이 나와야 되는 그 위에 각질이 계속 쌓여요. 털이 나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지 못하고 어라 다시 안에서 다시 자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말 그대로 각질 때문이기 때문에 각질이 쌓이지 않도록 미리미리 어떻게? 각질을 제거해야겠죠. 각질은 잘 불려야 떨어져요. 힘을 빡빡 준다고 떨어지지 않거든요. 오히려 자극만 되고 피부만 손상돼요. 그래서 샤워를 할 때 충분한 시간을 두고 따뜻한 물로 각질을 불리세요. 그 다음에 스크럽이라든지 이런 타올로 각질 제거를 살살 해줘서 제대로 각질 제거를 해줘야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ingrown용 헤어 스프레이가 따로 팔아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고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각질 토너 있죠? 성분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함유량은 좀 다르겠지만 집에 각질 토너가 있다면 제모 후에 평소에 관리할 때 각질 토너로 대체해도 무방해요. 그리고 각질 제거만큼 보습을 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모를 한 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냉장고에서 차갑게 꺼낸 이 멸균 식염수를 화상솜에 묻혀서 제모를 한 부위 위에 약간 팩을 해줘요. 시간이 없으면 닦아주듯이 토너로 자극 없는 소독과 soothing 효과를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식염수가 정말 싸잖아요. 정말 이렇게 다방면으로 쓰긴 진짜 좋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소에 몸에도 차단제 발라주시죠. 저도 이렇게 바디 스프레이 항상 뿌리거든요. 저는 얼굴에서 목, 손등 이런 데는 얼굴에 바르는 크림을 다 한꺼번에 바르는데 그 외에 노출이 된 부분은 스프레이를 다 뿌려요. 근데 다른 분들 몸에 차단제를 사용을 한 후에도 얼굴 같은 경우는 꼼꼼하게 클렌징을 하는데 몸은 그냥 샤워, 평소대로 샤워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런 선블록 제품도 말씀드렸지만 베이스 메이크업의 한 종류예요. 얼굴만큼 바디 피부에도 잔여물이 남으면 안 좋긴 마찬가지예요. 자, 몸 피부는 어떻게 클렌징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난감하신 분들 이런 클렌징 티슈를 사용하세요. 샤워 전 다 벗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클렌징 티슈 한두 장 뽑으셔서 선블록 바른 부분 쓱쓱 닦아주세요. 그 다음에 평소처럼 바디워시로 거품내서 닦아주면 완벽한 클렌징이 가능하니까 이런 클렌징 티슈 꼭 사용해서 몸도 제대로 클렌징하세요. 오늘 body care 영상 2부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 body care는 의외로 큰 돈을 들이기보다 주변에 있는 제품들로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중요한 건 비싼 제품이 아닌 꾸준한 관리라고 말씀드렸죠. 자, 바캉스 회복 얼굴 버전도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자, 그럼 그때까지 안녕! Daily body care 법, daily body care 법, daily body care 법, care법. 아, 미치겠다. 저만의 바디 케어법과 바디 케어법. <laughs> 어떡해. 아, 웃음 터졌어.
이렇게 어렵니? 그 말.
<laughs> 오늘은 그 이후, 아, 어떻게 웃겨. 큰일 났다.